현종이랑 나랑 되게 어려운 시간을 같이 이렇게 보면서 얘의 마음을 나 누구보다 잘 알거든. 근데 롯데에 있으면서 후배들한테 양현종은 너네들 같이 운동하지 않았다. 정말 이런 얘기를 많이 하는데 내가 했지, 야, 양현종 여기서 공 얼만큼 던진지 아냐? 막 피칭하고 있다가 롱토스하고 다시 또 피칭하고 또 롱토스하고 이렇게 던졌다. 너네들도 많이 해야 된다면서 나는 현종 얘기를 이제 되게 애들한테 많이 하지 진짜. 그런 모습들이.
말 잘하네. 말 잘해.
근데 요즘 어린 선수들은 이제 공 던지는 거에 대해서 되게 좀 부담감을 많이 느끼고 있긴 한데 솔직히 얘 정도는 타고났으니까 많이 안 던졌지만 우리는 우리는 진짜 많이 던졌잖아 진짜. 진짜 어려운 시간 같이 겪다 현종이가 이제 한국 이천구 년도 한국 시리즈 할 때 완전 잘했잖아. 어. 그래가지고 이제 완전 올라간 줄 알았거든. 근데 얘 나 군대 갔다 올 때쯤 되니까 다시 못하고 있는 거야. 근데 그 시기 때가 너가 저번에 나가서 우리 세 명 있잖아.
신경전 그때가.
같이 혼났을 때 경태랑 나랑 현종이랑.
양현 종말 진해 수소폭탄 박형 테러리스트.
어. 그때 우리 이제 그 시간을 이제 또 같이 힘들게 겪었는데 너는 몰라.
에이, 나도 어느 정도는 알아. 아예 모르진 않아.
몰라. 우리가 맨날 얼마큼 혼났는지 진짜. 그치?